자, 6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점이 주어져 있어요. 원 위에 두 점. 그 다음에 중심이 어디? Y축 위에 있다라고 했습니다. 자, 이 상황을 그림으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림으로 나타내면은 다음과 같습니다. 자, 4,5라는 요 점을 A라고 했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이라는 점을 B라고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원의 중심이 y축 위에 있다라고 했으니까 여기 요 점을 말하는 것이고, 얘를 O라고 하고 0, K라고 했습니다. Y축 위에 있으니까 X좌표는 0이고요. Y좌표는 모르니까 K라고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요 OA라는 요 선분의 길이와 OB라는 요 선분의 길이는 둘 다 반지름으로 같잖아요. 맞죠? 그래서 다시 적으면은 선분 OA는 누구랑 같다? 선분 OB와 같다. 둘 다 무엇이기 때문에? 반지름 R이기 때문에. 그러면은 이제 선분 OA를 이제 식화해서 나타내면은 루트 누구 빼기 4 빼기 0 제곱 16이죠. 그 다음에 플러스 5 빼기 K의 제곱, 저기요. 5 빼기 K 전체의 제곱 이꼬르 루트, 자, OB의 길이를 이제 식화해서 나타내면은 마이너스 2 빼기 0의 제곱이니까 4 플러스 마이너스 1 빼기 K 마이너스 1 빼기 K 전체의 제곱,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자, 그래서 양변에 루트가 있으니까 양변을 제곱을 해서 전개를 하면은 루트 그냥 벗겨지고 요 안에 있는 거 전개하면은 25 마이너스 10k 플러스 k 제곱이고, 우변은 4 플러스 요거 제곱하면은 1 플러스 2k 플러스 k 제곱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양변에 이제 k 제곱 있으니까 날아가고, 자, 이 친구를 우변으로 넘겨서 계산을 하면은 어떻게 된다? 10 더하기 2는 12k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5 왼쪽으로 보내면 얘가 20이 되겠죠. 20 더하기 16은 36. 고로 k는 얼마다? 3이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자, 원의 중심의 좌표가 0, k가 아니라 0, 얼마? 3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반지름을 이제 r을 구하면 게임 끝나죠. 원의 중심과 반지름을 알면 원의 방정식 우리는 말할 수 있잖아요. 맞죠? 그러면은 이제 r을 어떻게 구하느냐? 지금 여기 왼쪽에 나와 있는 요 녀석도 오른쪽에 나와 있는 요 녀석도 둘 다 무엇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반지름 r을 말하고 있습니다. K를 여기다 넣든 여기다 넣든 전개를 하면은 반지름 r이 나오겠죠. 제가 여기다가 이제 k에다가 3을 집어넣으면은 결국에는 5 빼기 3은 2죠. 2의 제곱은 4입니다. 그래서 16 더하기 4는 루트 20. 반지름이 루트 20입니다. 그래서 자, 반지름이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원의 중심이 있으니까 원방 x 빼기 0의 전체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3의 전체의 제곱 이꼬르 r의 제곱이니까 루트 20의 제곱이니까 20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원방은, 자, 요 녀석은 x제곱이라고 적을 수 있고요. 플러스 y 마이너스 3 전체의 제곱 이꼬르 20이다. 이렇게 답할 수 있는 것이죠. 할 수 있겠죠?